안녕하세요. 오늘 찍는 영상은 제가 음, 요즘에 갱년기를 겪고 있다 보니까 너무 화가 많이 나고 과거에 있었던 일들도 자꾸 곱씹어지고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병원 다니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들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음, 얘기하고자 하는 첫 에피소드는 이천십팔 년도에 경계성 림프종으로 진단받게 되는 과정에서 있었던 일들인데요. 그때 제가 감기를 이 주 넘게 앓고 있었는데 직장 건너편에 병원이 있어서 어, 그 선생님 뵙고 그래서 너 어디가 아픈데? 라고 해서 그냥 정말 전신이 아파서 아픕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뿐인데 선생님이 너 얘기 들어보면 뭐 같은 줄 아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같은데요? 어디가 뭐 의심된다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게 아니라 너 어디가 아프고 싶다고 무슨 병에 걸리고 싶다고 얘기하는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내가 어떻게 얘기했길래 선생님이 이렇게 받아들이셨지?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가 꾀병 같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이제 더 큰 병원을 가야 되겠다던가 좀 더 무슨 디테일한 검사를 받아봐야 되겠다던가 이런 생각을 몇 개월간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에피소드는 똑같이 이천십팔 년도인데 그때 그 위가 너무 아프면서 등이 그렇게 같이 아팠어요. 위하고 동일한 부위의 등에서 아팠고 응급실을 가진 않았지만 너무 아팠어요. 몇 시간씩 아팠었고 근데 이제 이게 몇 개월마다 있었는데 마침 그 사월 되기 몇 주 전에 자꾸 복부하고 위가 너무 아프니까 아파서 안 되겠다, 뭔가 추가 검사를 받아보긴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동네 이 차 병원에 가서 복부 초음파 예약을 하고 선생님을 뵀는데 그때도 선생님이 제가 젊었으니까 아, 너 별거 아닌 것 같다고, 그냥 잠깐 장이 꼬여도 그렇게 아플 수 있다고, 마침 금식도 하고 왔고 예약도 했으니 검사는 한번 해봐. 근데 너 별거 아닐 것 같아. 너 별거 아닐 거야. 그냥 그렇게 말씀하시고 참 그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도 그랬고 지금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도 선생님들이 오버하지 말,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제가 그렇게 느낀 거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진 않았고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이제 받으러 가면서도 내가 별거 아닌데 아 괜히 받는다 그랬나? 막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때 복부 초음파를 받아본 거였어요. 제가 그때는 모든 사람이 그런 줄 알았는데 복부 눌러서 검사를 하는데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복부 초음파 하시던 선생님이 아프냐 그러셔서 아프다고 그랬고, 그리고 그 선생님이 마우스로 뭘 저렇게 많이 클릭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런저런 혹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클릭하는 소리도 그렇게 많이 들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초음파하고 선생님을 보러 가니까 그 진료하시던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간암인 것 같다고. 왜냐면 간에 혈관종이 삼 센티미터 정도 있었기 때문에 그 복부 초음파 상에서는 자세히 알 수가 없어서 우선 간암이 먼저 의심이 된다고 하시면서 우리 씨티도 한번 찍어보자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씨티도 찍고, 그러면서 제가 림프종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때서야 제가 조금 억울한 게 풀렸던 것 같아요. 아니, 나 진짜 아팠는데 이 사람들 꾀병인 것 같고 오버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맞잖아. 나 진짜 아팠던 거 맞긴 맞네. 그때는 이제 암인 것 같은 거에 놀란 것도 절반이지만 절반은 억울한 게 풀렸다. 정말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난 아픈 게 뭐 되게 크게 막 증상이 있고 남들이 봤을 때 뭔가 이렇게 대단한 질병이 있어 보이진 않지만 제가 체감하기에는 뭔가 있긴 있는데 되게 막 심하게 그렇진 않은데 이제 원인을 찾아냈다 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약간 후련한 것도 있었어요. 세 번째 에피소드는 집에서 제일 가까운 A 대학병원을 가게 됐고, 입원해서 조직검사도 하면서 제가 이제 경계성인 걸 진단을 받았는데 뭐 항암을 한다거나 뭔가를 하는 건 없었기 때문에 굳이 다른 병원을 갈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가진 않았고요. 그냥 우선은 거리가 가까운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도 이제 빅파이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근데 그 병원에서 제가 이제 어떤 선생님이 유명하다는 걸 당시에 잘 모르고 그 중에서 이제 좀 연세 있으신 분으로 선택을 했는데 진료를 보기까지가 되게 힘들었어요. 두 시간 웨이팅이 항상 그랬고, 이분이 불친절하진 않으세요. 친절하신 편이세요. 제가 저 때문에도 그렇고 저희 가족 때문에도 대학병원이나 이제 종합병원 많이 가보면 불친절한 선생님 되게 많으신데 바쁘셔서 그렇다는 것도 알고 있긴 하지만 그때 A 대학병원 선생님은 정말 친절하신 편이셨어요. 처음에 몰랐는데 겪어보다 보니까 친절하시구나 생각은 했는데, 근데 정말 웨이팅이 두 시간이냐면 어, 연세가 있으시니까 저희 진료 기록을 보시는 것도 그렇고 찾으시는 것도 그렇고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좀 느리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웨이팅이 좀 더 있으신 것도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저는 견딜 수가 있었는데 제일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들이 뭐냐면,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이제 복부에 통증이 있어서 응급실 갔다가 소포성 림프종 사 기가 되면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림프종 경계성으로 진단을 받았는데 무슨 림프종 경계성이었는지를 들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레이드가 뭐 몇이고 이런 거 하나도 들은 게 없어요. 그래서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응급실에서 그 배정받으셨던 전공의 선생님이 무슨 림프종인지 모르세요? 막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림프종? 그때서야 저도 아차 하는 생각을 했어요. 나 자신에 대해서 아 너무 몰랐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근데 의사 선생님도 아무 말씀 없으시니까 경계성이라고 그냥 나쁘게 나오지 않았다고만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한편으로는 아니 어떻게 의사 선생님이 그런 말도 안 해줘? 이렇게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제가 경계성이었다가 사기가 됐고 조직검사하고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제가 저 항암하게 되나요? 라고 물어봤었어요. 선생님이 아, 네, 항암하시게 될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아, 내가 항암을 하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퇴원하고 저 담당하셨던 교수님을 뵈러 갔는데 그 교수님이 항암 안 한다는 거예요. 어? 난 항암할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고, 제가 구글링을 많이 해서 좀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 교수님은 안 하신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레이드가 일이고 네가 천천히 자라는 암종이고 굳이 지금 항암할 것까지 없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그 선생님에 대한 신뢰가 그 전에 탄탄했으면 모르겠는데 안 탄탄했어요. 왜냐면 어, 문제는 선생님이 실수가 좀 있으셨어요. 큰 실수 아니었으니까 넘어갈 수 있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경계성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질병분류 코드가 D가 나와야 되는데 수납 창고에서 보니까 제가 C 코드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납 창고 직원분한테 여쭤봤어요. 저 선생님이 경계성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C 코드면 cancer 암 아닌가요? 경계성도 C가, C로 들어가나요? 막 그렇게 물어봤는데 수납 창고 여직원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아, 이분 또 이러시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선생님이 C 코드로 잘못 넣으신 거예요. 아니 어떻게 질병분류 코드가 잘못 들어갈 수가 있지? 말해가지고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가? <laughs> 그래서 허허 했는데 그때가 이천십팔 년도였고, 그 사이에서도 다른 환자분 처방전을 잘못 오더를 내리신 걸 제가 들었어요. 대기하면서 다른 환자분이 오셔서 선생님이 이거 약 잘못 기재하셨다고. 그래가지고 쫓아오셔가지고 다시 받아가시는 것도 봤었고, 좀 불안했던 건 항암할 때 잘못 넣으면 어떡해. 아, 이렇게 실수가 있으면 어떡하지? 막 그렇게 불안해했는데, 그리고 저는 소극적인 지켜보는 진료를 받다가 악화되거나 그 잘못될 수도 있다는 어떤 그 검색된 글들이 있었기 때문에 무서워서 병원을 옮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에피소드, B 종합병원에 가게 됩니다. 그 B 종합병원은 유튜브를 보니까 선생님이 소포성 림프종도 많이 경험을 하시고 치료도 되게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서 진료를 보게 됐고, 근데 그 선생님이 좀 젊으신 분이고 그러셔서 그런지 정말 진료 웨이팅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A병원에서 B병원으로 옮기니까 이제 방대한 의무 기록을 출력해서 가져갔는데 제 서류를 막 이렇게 뒤지면서 접고 계시고 제 뭐 얘기를 듣지 않으세요. 궁금해하신 게 없고, 아, 너 이번 전원 왔어? 어, 우선 너 검사 하나만 추가를 할게. 얘기하자. 어, 그렇게 얘기하셔서 좀 건성이라고 제가 좀 느꼈던 것 같고, 그 이후로 그 선생님한테 저도 제가 기분이 되게 나빴던 거, 제가 이제 항암을 하면서 되게 예민해졌었어요. 라고 했는데 그 나이대 여성분들 원래 그렇게 예민하다는 거예요. 좀 쏘듯이 말씀을 하셔서 그때 그 얘기가 너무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근데 그걸 저만 느-, 그렇게 느꼈던 게 아니라 그때 보호자로 저희 언니가 같이 갔었는데 저희 언니도 그렇게 느꼈대요. 저 선생님이 전에 어떤 환자랑 무슨 일을 겪었는지 모르겠지만 화풀이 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이후로부터 뭔가 삐그덕거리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그 이후로도 항암하기 전에 난소보호 주사가 있다고 하던데 난소보호 주사를 맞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굳이? 라는 표정으로 절 쳐다보시고 아무 말씀을 안 하셨어요. 아직 가임기고 생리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폐경이 오면 당연히 몸에 좋지 않으니까 저는 소포성이었기 때문에 좀 치료를 얼마간 미룬다고 해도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었고, 근데 선생님은 저 소포성 림프종 항암이 다른 림프종보다 훨씬 약하다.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큰 무리가 없다. 부작용도 되게 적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항암이 그렇게 세지 않은데 굳이 맞아야 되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갱년기가 온 와중에 생각을 하니까 그게 너무 섭섭한 거예요. 한 번 더 강하게 얘기해 볼 걸. 그때 그걸 못했다는 게 너무 후회가 되고, 그렇게 저는 항암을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병원 결정하실 때 정말 잘하셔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때 이천이십일 년도에라도 병원을 좀 여러 군데 가봤어야 됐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제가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어, 제 성격상 병원을 많이 옮겨 다닐 수 있는 성격이 되지 않아요. 왜냐면은 A 병원 갔다가 B 병원 갔다가 C 병원 갔다가 다시 A 병원 돌아가고 그러면서 선생님들의 어떤 태도나 표정이 안 좋으시면 그 병원 못 다닐 것 같아서 그리고 그 병원이 항암할 때도 많이 느꼈거든요. 그 혈액암으로 유명한 병원이 있는데 그 병원은 입원을 시켜주고 그 B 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환자를 많이 받으려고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의자에서 항암을 해야 돼요. 이게 의자가 약간 눕힐 수 있게 되어 있긴 한데 아무리 해도 베드 편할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입원이 아니고 통원 치료이기 때문에 제가 A 종합병원보다 B 종합병원은 거리가 상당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은 세네 시간이었고 거기서 대기하는 시간 무슨 시간 총 하면은 엄청난 시간을 병원에서 보내야 되는데 이걸 통원으로 하고 어, 이틀 반복해서 하니까 생각보다 나중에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병원 알아보실 때 어, 항암 치료를 어떤 형식으로 하시, 하는지 입원 치료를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제가 그렇게 부작용이 있을 줄 몰랐는데 저는 상당히 생각보다 부작용이 있었고, 첫 항암할 때 간호사 쌤이 그러셨어요. 어떤 환자분들은 병원 생각만 해도 보기만 해도 구토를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제가 그런 환자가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물도 사 먹는 물은 하나도 먹을 수가 없어요. 구토가 나서 먹을 수가 없었고, 이제 씨티 촬영하거나 검진하러 가는 날에도 구토를 시켰었고 굉장히 부작용이 심했었기 때문에 부작용 같은 것도 며칠 입원시켜서 봐주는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선생님과의 궁합도 되게 중요하다. 현재도 추적 관찰을 그곳에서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 병원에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우선은 대략적으로 네 가지 에피소드를 한번 올려봤고요. 저처럼 많이 안 알아보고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정말 많이 알아보고 가셔야 됩니다. 아니, 여러분들은 그러시지 마시라고 그런 결정하지 않으셨으면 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즐겁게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